안녕하세요. 밤하늘의 별입니다. 가성비 짱이었던 천체망원경 코동으로 심우주 촬영 도전하기. 그 여섯 번째로 메시에 오십칠 번 고리성운입니다. 고리 모양의 이 성운은 크기가 워낙 작아서 최소한 지름 백 밀리미터 이상의 망원경으로만 관측이 가능합니다. 태양보다 적거나 비슷한 질량을 가진 항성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던 에너지를 다 소비하고 주변의 가스들은 점점 팽창하는데, 미래의 태양은 지구 궤도를 넘어설 정도로 커지며 중심부에는 수명을 다한 뒤 남는 잔해로 지구만한 백색 왜성이 남게 됩니다. 핵융합을 일으킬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별의 온도도 서서히 낮아지게 됩니다. 오래전 고리성운을 발견할 당시의 망원경들은 정밀하지 않았기에 행성처럼 둥근 모습으로 관측되어 행성상 성운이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행성상 성운은 백색 왜성이 되기 전 항성진화의 최후 단계이며 태양이 수명을 다하는 약 오십억 년 후부터 팔십억 년 후의 모습입니다. 밤하늘에서 같이 찾아보도록 해요. 검은 고자리의 베가, 독수리 자리의 알타이르, 백조 자리의 데네브가 만드는 여름철 대삼각형을 먼저 찾아봅니다. 검은 고자리의 베가 남쪽 방향에서 찾으실 수 있어요. 술라파트와 셀리아크의 대략적인 중간 지점에 고리성운이 위치합니다. 삼 등성인 검은 고자리의 술라파트와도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작아요. 이름도 모양도 예쁜 고리성운 어떠셨나요? 오늘도 코동과 함께 밤하늘을 여행해주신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 다음 일곱 번째에서는 메시에 삼십삼 번인 삼각형 자리의 바람개비 은하입니다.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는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